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티비입니다. 1971년 1월 16일생부터 1월 20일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1월 16일생 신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참을성과 실천력 모두 있다. 깐깐하고 고집도 있지만 일 마무리가 깔끔하다. 경쟁에서 지기는 싫어한다. 자기 마음에 드는 일만 한다. 겉으로 내성적인 면도 보인다. 종교나 사색에 관심이 많다. 냉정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보인다. 남녀 모두 이성과의 인연이 좋지는 않다. 판단력이 현실과 이성에 기반한다. 손재주, 기술, 이 좋다. 성실성이 좋아 자영업이나 일반 직장에 모두 적합하다. 남을 포용하는 데 서투고 선 긋기에 익숙하다. 남의 일과 나의 일을 가르는 것. 먼저 나서서 일을 벌리지는 않지만 이러한 사람, 신축일주를 잘못 건드리면 뒤끝이 매우 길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어쩌다 무서운 성격을 드러내면 큰 사고를 일으킬 소지가 강하다. 타인으로부터의 도움별 큰 도움이 안 되며 인복이 없는 편. 1월 17일 생 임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낙천적이고 말을 잘한다. 식탐이 있고 마음이 너그럽다. 남들 기분 좋게 하는 말을 잘한다. 성격이 꽉 막히지 않고 소통의 여지가 있음. 말 솜씨가 좋으며 세상과의 교류를 좋아하는 특징. 여유로운 듯 보이나 가끔 박력 있게 무엇인가를 함. 베풀기를 즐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많은 원조를 받아 대성, 창조력이나 기획력이 탁월함. 재물 운이 나쁘며 이성관계가 복잡한 편이다. 1월 18일 생 계묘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불필요한 소비가 많다.
겉으로는 강한 모습 보이더라도 내면은 유약하다. 하고자 하는 일이 안 풀릴 때 고통을 심하게 받는다. 관점이 넓지 않아 때로는 편협하고 고지식해 보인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처리 능력이 뛰어나다. 성격이 온화하여 적을 만드는 스타일은 아니다. 남에게는 관대하지만 본인에게 관대하지 못하고 엄하다. 음식을 좋아하고 차분한 편이다. 문화생활에 관심이 많다. 승부욕과 명예욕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 해야 한다. 직장 생활이 적성에 맞으며 관청이나 대기업이 적합하다. 1월 19일 생 갑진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외향적이고 굳은 이상과 호탕함이 돋보인다. 일을 진취적으로 진행하고 맡은 바 일에 대한 책임을 완수한다. 명예욕이 있고 상대방을 일방적으로 무시하는 경향이 단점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사람이 의리가 있다. 재물이 쌓일 때 잘 쌓이는 편이다. 1월 20일생 을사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신경이 예민한 편이고 자기 입장만 주장하는 편이다. 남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것은 아니다. 사치와 허영심이 강함. 본인과 상관없는 남의 일에 관심이 많다. 상상력이 풍부한 편이다. 남에게 휘둘리는 경우가 자주 있다. 자기 표현을 잘함. 치밀함과 사회 협상 능력이 있음. 성격이 예민한 경향이 있다. 행동이 진보적인 경우가 있다. 연애운이 좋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갑작스런 재앙을 당할 위험이 있다. 주변 상황이나 사람 관리를 잘한다. 성격분석티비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